국내에서 성공을 거둔 기업들은 대부분 새로운 성장을 위해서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섭니다. 그런데 진출하려는 나라의 지식재산 관련 제도나 법에 대해 대비를 하지 않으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 미국에서 특허 관련 로펌에서 활동하고 계신 김봉준 변호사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미국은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지식재산권에 대한 잣대를 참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나라와 비교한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미국의 그 patent 특허법은 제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기보다는 제가 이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거를 못 쓰게 하는 그런 방식과 컨셉트로 상용이 됩니다. 그래서 클레임을 했을 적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쓸 적에 그게 다 법적 응용하는 방법으로 쓰기 때문에 참 많은 걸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뭐 지식재산권에 대한 의도가 우리나라와 좀 다르다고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특허 괴물 patent troll이라고도 하는데 이 특허를 미리 확보한 뒤에 시장이 커지면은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해서 막대한 이 배상금을 타내는 이런 부분도 미국에서 가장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런 방법을 통해서 큰 수익을 올리는 기업들이 많다고요.
네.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회사가 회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회사를 통해서 patent를 사든지 아니면 assign을 받아서 그 회사를 통해서 다른 patent에 침해를 하고 있는 회사들한테 편지를 써가지고 이거는 침해를 하니까 뭐 그거를 통해서 뭐 합의를 하시든지 아니면 소송을 당해서 많은 거액의 피해를 주십시오라고 하는 편지와 그런 그 strategy가 있는데 그런 것이 요새는 좀 많이 사용이 돼가고 있죠.
네.
예.
네, 그렇군요. 또 미국 기업들은 특허 분쟁을 경쟁사를 이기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뭐 최근에 삼성과 애플의 문제도 이와 관련이 돼 있을 텐데요. 이에 대한 대책은 혹시 없을까요?
네, 아주 좋으신 질문이신데요. 그 애플과 삼성의 케이스, 지금 전 세계 8나라에서 지금 계속 소송이 진행이 돼가고 있는데 이 소송이 시작될 적에 아마 간단하게 자기가 무슨 patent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의 그 작전이 들어가 있던 것 같아요.
네.
그 strategy 중에서 하나가 이 애플이 삼성한테 호주에서는 다 기각 신청으로 다 삼성이 그 자기의 테크놀로지 쓰지 못하고 이 소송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쓰지 못하고 팔지 못하게 하는 소송을 제시해서 11월 달에 이겼어요.
네.
그걸 항소를 해서 다시 뒤바꾼 것이 이제 삼성인데 그런 식으로 자꾸만 딴지를 걸고 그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비즈니스를 못하게 함으로써 뭔가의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를 하는데 많은 경우가 그 특허 소송 같은 침해 소송은 많은 경우가 로열티를 내든지 합의로서 끝을 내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런 면에서 비즈니스에 굉장히 큰 베네핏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아마 처음부터 그 단추를 잘 끼듯이 자기가 무슨 patent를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apply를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네. 이 소송에 이기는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는 그 이익들을 챙기기 위해서 이런 소송을 거는 경우가 많다는 말씀이시죠.
할 수 있죠. 네.
네.
또 그렇다면 우리 기업들도 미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이런 특허 관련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뭐 특별한 사례가 있다면 한 가지 말씀해 주시죠.
애플이 그런 사례가 될 수 있고 그보다 한 가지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 Core USA FTA 있지 않습니까?
네.
한국의 FTA. 많은 쪽에서 한국이 FTA를 통해서 benefit를 받고 있는데 이 특허 쪽에서는 지금 한국이 조금 밀려요. 즉 미국이 더 많은 benefit를 받게 돼 있거든요.
네.
이런 것을 진행이 되고 또한 이제 미국이 2011년에 American Invent Act라고 해서 미국의 그 patent application 자체에 대한 법을 바꿨어요. 그 전까지는 patent를 invent한 사람이 자기가 그 첫 번째 그 권한을 갖게 되는데 작년부터는 patent를 누가 먼저 파일 하느냐에 따라서 그 ownership과 자기의 권한을 유지할 수 있는 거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막 change가 됨으로써 저희들이 이제 아주 주심히 봐야 될 것은 누가 먼저 patent를 파일을 할 것이냐.
네.
먼저 빨리 파일을 하지 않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피해를 보겠다라는 것이 되겠죠.
네. 그 발명을 한 사람보다 특허 관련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이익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먼저 파일을 한 사람이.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미국에 진출하는 기업들이 이 같은 미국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아마 제일 간단하고 아주 좋은 방법은 그 특허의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변호사님을 통하셔서 이거를 파일을 하셔야 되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특허 filing이 이렇게 상당한 큰 돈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에요. 뭐 그 application fee 자체가 뭐 250불에서 380불, 뭐 클레임당 그러는데 이거저거 다 하면은 뭐 몇천 불에서 몇만 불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무서워서 자기들의 그 권한과 그 아이디어를 파일을 안 하시는 거는 좀 그러한데 한 가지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것은 아무래도 특허를 파일을 하시면 자기 아이디어를 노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의 그 아주 중요한 information이 다른 사람들한테 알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좋은 점은 그거를 파일을 함으로써 20년, minimum 20년에 대한 혜택을 누릴 수 있고 자기가 exclusive하게 그걸 가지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거를 잘 밸런스를 맞춰서 이제 외국으로 나가셔서 이제 진출하시는 기업들이 자기의 권한을 추진을 하시고 또 그 권한에 대해서 자기가 계속 follow-up을 함으로써 자기가 가지고 계신 테크놀로지를 막 스톱시키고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막 그 가짜를 사용을 하고 그러시면 그거를 자기가 그 억제를 시키고 또 그거를 통해서 그 이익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허권을 미리 따놓는 게 중요하겠군요.
그렇죠.
네. 말씀 들어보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미국에 진출하기 전에는 미국 환경 자체를 잘 알고 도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